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들이 있죠. 연애는 맞춰가야 한다. 우린 서로를 너무나 모르기 때문에 맞춰가야 한다라고요. 하지만 정작 너무 놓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결국엔 맞춰가서 헤어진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 맞기 때문에 맞춰간다 라는 건 어찌 보면 굉장히 우린 좋은 말 같지만 굉장히 현실성 없고 이상적인 얘기일 뿐이죠. 표면적으로 맞춰간다는 말이 좋은 말처럼 들릴 수는 있겠지만 안타깝게도 연애를 맞춰간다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지 못하고 서로가 서로를 뜯어고치게 되어 있어요. 처음에 맞춰간다는 전제하에 서로 설레고 좋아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이것저것 기준을 가지고 사귀게 되지만 정작 관계가 지속되다 보면 난 이거 지키는데 넌 이거 안 지키냐? 아, 뭐 난 그럼 사회생활 하지 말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서로 각자의 의견만을 얘기하며 존중해달라고 얘기하며 서로 싸우기 바쁘게 되는 거죠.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맞춰간다는 생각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지 못하고 뜯어 고치려고 하기 때문에 헤어진다는 것을 모릅니다. 우리는 너무나 각자 다른 환경에서 살아온 너무 다른 사람들이에요. 서로의 의견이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것일 뿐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관계를 길고 행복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은 연애를 왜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은 연애를 왜 하십니까? 행복하려고 하시죠? 연애가 행복하려면요, 나와의 이 연애가 행복하다라고 느끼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릴 겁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거, 첫 번째는요, 데이트가 행복해야 돼요. 연애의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데이트예요. 데이트가 행복해야 연애 전체가 행복한 건데, 일반적인 이런 사연 분석들이나 이 연애 패턴들을 제가 분석해보면 다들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점들이 있어요. 데이트를 하면서 서로 서운함을 토로하고 스트레스를 표출합니다. 그렇게 연인 사이에서 우린 정말 안 맞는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듣는 얘기죠? 제가 여기 사연을 보면은 거의 100개 중에 90개 이상의 사연은 이런 말을 듣고 와요. 근데 정작 중요한 건요, 우린 다른 환경에서 살아온 다른 사람들이기 때문에 원래 당연히 안 맞는 게 정상이에요. 맞는 게 이상한 거예요. 제가 연애의 기준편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이고 데이트 편에서도 제가 강조드렸던 내용인데, 서로 이 감정의 상태가 정말 에너지가 없어서 너무 피곤한 상태이거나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게 받아서 외부의 환경들이든 어떤 상황이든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는 상황이라면 데이트를 하는 게 맞는 것인가? 데이트를 웬만하면 하지 않아야 되는 거거든요. 무조건적으로 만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자신의 이런 상태나 상대방의 상태를 체크해 봐야 된다는 거죠.
많은 사연들에서 상대방이 데이트에서 자신의 스트레스를 표출하고 불안감을 한쪽에서 이렇게 표출하면서 데이트의 전체적인 상황을 갖다가 부정적으로 만들어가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그걸 자꾸 달래주려고 노력하고 맞춰주려고 애를 씁니다. 어떻게든 기분 전환을 하려고 애를 써요. 상대방이 이렇게 떼를 쓰고 있는데 오히려 달래주고 관심을 더 크게 가져주니까 상대방은 그것이 당연하다고 생각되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는 사실상 데이트를 파해버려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 상대방도 아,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되는구나, 받아주지를 않는구나 라고 하고 정신을 차리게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데이트의 분위기를 어떻게든 유지하려고 노력해요. 그러다가 결국 싸움이 터지고 마는 상황이 너무 많이 발생하죠. 제가 맨날 맨날 강조해드리는 말씀이지만 항상 전체적인 상황들이 너무 부정적이고 스트레스의 상황이 펼쳐진다면, 그리고 그렇게 무의미한 만남이 지속된다면 결국 여러분도 상대방도 이 만남이 무의미한 만남이 될 거라는 거예요. 의무적인 만남처럼 느껴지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렇게 권태기가 오기도 하겠죠. 물론 그 권태 상황에서 상대방이 정말 이렇게 불안하고 스트레스를 표출한다면, 또는 자신이 그런 행동을 하고 있었다면 분명 어떠한 다른 상황의 문제가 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안타깝게도 항상 관계에서 문제를 찾거든요. 항상 관계에서 문제를 찾고 관계에서 서로 더 노력하려고 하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뜯어 고치려고 하고 이 사람과는 정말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관계라는 게 틀어지게 되는 거죠. 연인 사이라는 것은 한 팀과도 같아요. 한 팀이라면 감독과 선수가 있어야 되고 룰이 존재해야 되겠죠. 그렇다면 이 감독은 이 룰을 가지고 이 팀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고 선수를 케어하고 관리하고, 한 팀이라는 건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사람만큼은 내가 이 사람 편이 되어주고 엄격할 땐 단호하고 엄격하게 행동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 룰이라는 것을 어겼을 때는요. 하지만 대부분은 감독이 존재하지 않아요. 선수들만 존재하기 때문에 관계가 제대로 유지되지 않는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서로 대화를 하려고 하고 싸움을 하려고 하고 그렇게 관계가 틀어지는 거거든요. 대화를 한다는 것은 결국 내 주장을 얘기하는 거고, 내 주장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싸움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해관계는 서로 틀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두 번째, 방금 말씀드린 제가 이 연애에서의 룰, 제가 항상 강조하는 이 연애의 기준이라는 거죠. 이 룰을 관리할 수 있는 행동을 키우라는 거예요. 이 행동을 키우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우리가 항상 연인 관계에서 항상 대화를 시도하고 싸움으로 해결을 하려고 했다면, 대화와 싸움으로 해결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룰을 어겼을 때, 그리고 명분이 없는 부정적인 행동을 했을 때 엄격하고 단호한 태도를 보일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가장 중요한 것 첫 번째는 명분이 있는 룰을 만들 줄 알아야겠죠. 즉 기준을 만들 줄 알아야겠죠. 우리 연인 관계에서 많은 분들이 항상 기준을 만들고 사귀어 갑니다. 너무 잘못된 기준들도 있고 기준도 잘 잡는 분들도 있어요. 우리가 연애에서 최소한 기준을 잡으려면 명분이 있어야 되고 최소한 상대가 납득이 갈 만한 기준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무조건적으로 상대방을 단속하기 위해서 기준을 많이 잡는다고 해서 절대 연애를 행복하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연애 절대 못 하실 겁니다. 하지만 일단 오늘 얘기 드릴 건 여러분의 태도예요. 이 기준을 잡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 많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의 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남성분들께 먼저 질문을 드려볼까요? 군대 다녀오신 분들, 당신은 어떠한 상관에게 존중과 존경심을 느끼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상관이란 사람이 막 병사한테 굉장히 다 퍼주고 병사한테 빌빌거려요. 소대장이란 사람이 왔는데 이렇게 말년병장 눈치나 보고 상병장들 이렇게 눈치만 보고 사는 거예요. 이런 상관도 당연히 존재하겠죠. 그리고 이런 상관이 아니라면 되게 원칙주의자처럼 행동하는 사람인 거예요. 모든 것을 원칙대로만 행동하려 하고 병사들을 단속만 하려고 하는 상관. 그렇다면 당연히 그 상관은 융통성도 없겠죠. 그렇다면 당연히 상병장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병사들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아씨, 소등병 주제에 소등병답다 라고 생각하겠죠. 존경심이란 건 들 수가 없겠죠. 오히려 이렇게 단속하려고만 하면 반항심만 들게 될 겁니다. 하지만 내가 이 병사들을 관리하는 상관이라면 이 병사들은 모두 내 분대원이고 내 한 팀이기 때문에 내가 책임져야 하는 병사들이니까 융통성을 발휘할 땐 융통성을 발휘하고 이 상관과 병사 간의 당연한 규칙을 어겼을 때는 엄격하게 대하는 그런 상관을 좋은 상관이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존경심을 느끼게 됩니다. 연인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연인 관계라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 팀이니까요. 그 상대방은 바라지도 않았는데 혼자 베풀어주고 혼자 희생하고 혼자 헌신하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와서 반응이 상대방이 탐탁치 않았을 때 서운함을 느끼고 그때 가서 싸우고 정말 찌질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내가 관계를 주도적으로 이끄는 사람이 되어가지고 이 사람을 노력하게 만들고 그 다음 합당한 보상을 주는 게 제대로 된 관계가 아닐까요? 그 누구도 여러분한테 헌신하라고 한 사람이 없어요. 희생하라고 한 사람도 없고요. 여러분 자신들이 한 일입니다. 제가 연애의 기준에서 첫 번째로 강조드렸던 내용이죠.
내가 원하는 것도 추구하지 못하면서 상대방의 노력을 바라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는 이 엄격한 태도에 대해서 여러분의 태도가 어떻게 변해야 엄격한 것인지, 그리고 룰을 어겼을 때 대화와 싸움으로만 이렇게 해결을 하려고 하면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지 이 사연들을 보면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연애의 기준 2편에서 다시 제가 자세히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연애비타민 C-On이었고요. 감사합니다.